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 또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혜택을 모두가 받아가실 수 있도록 기존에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케이와이씨 이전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파트 참고해주시고요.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볼 텐데, 저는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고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도록 할게요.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완료하신 다음에 referral code 다섯 자리 확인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눌러주시면 이메일이나 핸드폰 문자로 코드가 오게 되는데요. 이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케이와이씨 이 점 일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까지 완료하셨다면 이제 케이와이씨 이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기존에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마친 계정에 로그인을 해서 로그인 완료하신 다음에 바이비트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 다시 한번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Identity Verification 눌러주신 다음에 Personal Info 오른쪽에 Identity Transfer라고 보이시는 부분을 눌러서 케이와이씨 이전을 진행해주시고요. Facial Identity Verification 눌러서 나오는 프레임에 얼굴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고 완료가 되면 나오는 화면에서는 컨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메일 주소나 모바일을 눌러서 이때 방금 제 코드로 통해 가입한 새로운 계정의 이메일 주소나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인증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케이와이씨 이전을 완료하게 되었고요. 새로 가입했던 계정으로 로그인하셔서 프로필 접속 후에 Verified 아이디라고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면 케이와이씨가 제대로 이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럼 이제 이 계정으로 거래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케이와이씨 인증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주셔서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시고요. Verify Now 버튼 눌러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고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 중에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컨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해 주시고요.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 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 Security, Google 투 에프에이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설치해 주시고 접속해 주셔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를 붙여넣기 해서 나오는 여섯 자리 코드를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거래하기 위해서는 입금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코인을 바이비트로 송금해 주어야 하는데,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사용해 볼게요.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 코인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세요. 체인 같은 경우에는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아래 나오는 Acknowledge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 접속을 해서 우측 상단 코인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완료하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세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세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합니다. 출금 신청 눌러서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가 나와 있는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고요. 업비트로 넘어오셨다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선 좌측 상단에 derivative에 마우스 가져다 대주시고 유에스디 Perpetual 눌러주시면 선물거래 페이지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에는 스팟으로 설정해서 To에는 derivative 세팅해 주신 다음에 수량 같은 경우에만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도가 가능하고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포지션을 잡기 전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릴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아무거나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 밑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바로 우측에 인디케이터 눌러서 여러가지 보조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엠에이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다른 그림 패턴을 활용을 할 때 사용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 방지를 위해 투자금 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isolated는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처음이라 모르겠는 분들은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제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마진 모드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를 눌러주신 다음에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로 거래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밑에 있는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고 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reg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각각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알오아이로 설정을 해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텐데 우측에 있는 Close Buy 밑에 Limit 눌러주시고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고요. 바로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마켓으로 비중 백 퍼센트 설정해서 포지션 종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이비트에서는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Derivative 눌러주시고 카피 트레이딩으로 넘어와 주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서 아무 트레이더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트레이드 눌러주시게 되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시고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주시고요. Investment 부분에 얼마까지 투자를 하실지 원하는 투자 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모어 세팅 눌러서 Smart Copy Mode라고 되어 있는 것을 어드밴스드로만 바꿔주시면 추가적인 설정을 진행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 픽스 마진 같은 경우에 한 거래에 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하시는 것이고 십을 입력하게 되면 십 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요. 레버리지 세팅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것, 두 번째는 모든 코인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하시는 것과 마지막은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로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원하는 걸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Max Position Margin per Contract는 투자 금액 중에 얼마까지 한 포지션에 들어갈지 최대 금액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 밑에 스탑 로스와 take profit 등 설정을 해주시고 Copy Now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바로 복리 계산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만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되더라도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다 보면 하루에 굉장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그런 트레이더만 찾아서 카피하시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드렸고요. 하지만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는 트레이더들도 많으니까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로 수수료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